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은 스페셜 리뷰입니다. 스페셜 리뷰는 특별하게 뭔가 특이한 제품을 한번 서치해본다, 그런 뜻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도 뭐 지금 생성해서 완전 전 세계인을 지금 곤경에 빠뜨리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이제 면역 체계를 강화해서 좀 더 튼튼한 몸을 가져야지 코로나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를 이겨내는데 면역 체계의 가장 핵심적인 그게 바로 버섯입니다. 버섯. 자, 여러분 옛날에 기억나시죠? 일송이, 아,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그게 바뀌었습니다. 자, 최고의 버섯이 뭐냐? 꽃송이 버섯입니다. 그 원, 투, 쓰리 세 가지의 장점을 다 모아서 엑기스를 만들어서 거기서 균을 번식해가지고 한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베타글루칸, 면역체계의 가장 핵심적인 게 베타글루칸인데 사십삼 점 오 퍼센트를 함유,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섯은 <coughs> 칼륨, 그 다음에 비타민 여덟 가지, 그 다음에 P, P는 인입니다. 화학원소기호가. 그 다음에 엠지, 마그네슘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런 그 최고의 꽃송이 버섯을 만들어낸 참 의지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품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품이 이렇습니다. 이게 바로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이게 <coughs> 개발된 지는 좀 됐는데 이 제품이 나오기까지 돈도 많이 들었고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꽃송이 버섯이 나왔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베타글루칸이 사십삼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면역체계에 좋고, 이거를 많이 자주 드시면 삶아서 초고추장도 찍어서 드시고 차로도 울궈내서 드시고 엑기스만 쪽쪽 뽑아서 드시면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접근 못할 것 같습니다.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를 물리친 이 새로운 버섯의 패러다임, 꽃송이 버섯입니다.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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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송이 버섯. 최고의 제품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로 끓여 먹.
자, 이 제품은 꽃송이 버섯을 말린 겁니다. 말린 건데 요거를 차로 끓여 마시고 그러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그 뭐라 그럴까, 그 우리가 나는 자연인이다 뭐 그런 데서 보면은 그 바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그 목이버섯이라고 그러나 뭐 그런 버섯 같은데 그렇게 말려놓으니까 이런 버섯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꽃송이 버섯을 분말로 건조해서 분말로 갈았는데, 요거에는 뭐 차로도 다 먹고 우유에도 다 먹고 아주 면역 체계에 가장 좋은 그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거 이건 분말.
앞으로 꽃송이 버섯 분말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꼭 사셔야 된다. 그래서 이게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꽃송이 버섯 분말입니다.
식품으로 만든 거고.
자, 다음에는 요 꽃송이 버섯을 지금 일본에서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거 식품 하는데 최고 아닙니까? 이 버섯을 이렇게 장조림 팩 해가지고 아주 그 파우치로 해서 이렇게 일본에서 아주 최고 각광받는 그런 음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일본에서 또 이게 이제 최고로 반응이 있는 환입니다. 환. 물에다가 그냥 해서 이렇게 먹기 좋은 환인데, 이런 제품이 국내에서 이제 개발되고 제품으로 출시가 됩니다. 일단 꽃송이 버섯이 나오면서 이런 제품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식초, 꽃송이 식초.
그 다음에 이제 그 꽃송이 버섯을 가지고 이렇게 식초를 만들었습니다. 베타초, 베타초, 베타 글루겐이 아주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있는 이런 베타캔인데 상당히 뭐 효과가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 잔 하시면 효과가 너무 있는 그런 베타칸입니다. 자, 베타초, 아, 베타초입니다. 예. 아, 저도 이거를 먹어봤는데 어, 아침에 거뜬하군요. 예.